물개가 왜 여기 있어 쉬고 있지?
봐봐.
야!
안녕.
야!
자, 죽은 거 아니야? 아, 살아있어.
야! 자? 아이고.
예쁘게 말해.
<laughs>
귀찮게 하지 말래.
사람 다니는 길에서 저러고 있어.
아픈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악몽을 꾸는 거야.
그래? 맞아. 어머머.
아이고, 아이고. <laughs> 꿈틀꿈틀거리면서 잔다.
자는 거지?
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작살난다입니다. 오늘은 남섬여행 세 번째 날이고요. 카이코우라에서 숙소에 짐은 했고 이제 체크아웃 했습니다. 그런데 어, 첫째 날, 둘째 날 너무 익사이팅하게 보내가지고 어, 예, 다이빙을 못했는데 이 지역 카이코우라라는 이름이 뉴질랜드 원주민 언어로 랍스터를 먹는다라는 뜻이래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다이빙을 못해가지고 지금 밖에 비가 오는데도 그래도 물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네, 조금 전에 물에서 나왔는데 어, 아무것도 못 잡고 나왔어요. 어제 무리했는 것도 좀 있고, 어, 첫째로 시야도 안 좋고, 그 다음에 랍스타가 많은 곳이니까 물풀이 많아요. 물풀이 많은 것도 있고 파도도 좀 치고 하니까 좀 멀미 기운이 많이 나더라고요. 잡은 거는 작은 랍스터라서 그냥 놔주고 빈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랍스터랑 어, 막 미친 전복, 그러니까 뭐 이만한 전복들 많이 봐가지고 구경은 잘했어요. 그래서 카이코우라에서는 아무것도 못 잡고 먹을 거를 위해서 돈을 써야겠네요. 카이코우라에서 출발해서 campervan을 픽업하러 또다시 크라이스트처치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캠핑카 렌트 하는 곳 근처에 왔고요. 이제 요 지금 지난 토요일에 빌린 차는 곧 반납할 건데, 반납하기 전에 기름을 꽉 채워주는 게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그게 예의이기 때문에 기름을 채우러 왔습니다. 저희가 빌린 캠퍼밴입니다. 당연히 스크래치가 있는지 다 봐야겠죠? 이렇게 조그만한 스크래치들이, 코너를 항상 다 잘 봐야겠죠? 여기저기 돌방이 많네요. 어, 저기 주차가 좀 오래돼 있었는지 뒤에 나뭇잎이 좀 많이 붙었네요. 네, self-contained 요 스티커가 있어야 어, 어디서든 캠핑을 할 수 있어요. 요 스티커가 없으면 캠핑 장소에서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어, 안에 어느 정도 식기들이 다 있고, 싱크대랑 어, 전자레인지, 코띠만한 냉장고.
해야 될 것 같아. 응. 아,
차 내부가 좀 넓네요. 제 키보다 충분히 높아서 차 안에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밑에 의자를 침대로 만들면은 어, 뭐 이 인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나무를 펴면은 위층에도 일 인승짜리 잠자리를 만들 수 있는데, 어, 위에는 거의 짐칸으로 쓸 것 같고요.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 뭐가 다 들어있다 그랬거든.
어, 이건 전기선 충전할 때 쓰는 거, 이거는 테이블 만들 거, 그 다음에 음, 여기는 비어있네요.
나무 판넬.
가방 넣으면 되고, 이거는 변기통, 비상시에 사용하는.
응. 뭐야?
여긴 배터리 같기도 하고,
배터리 아니야? 음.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여기는 전기시설. 어, 불이 들어오는구나.
네.
아, 이건 시가지 꼽는 곳이구나. 십이 볼트.
음.
이거는 보니까 유에스비 꼽는 곳이고, 아, 이건 전체적인 전기를 켜고 끄고 하는 거구나.
뭐 그런 거 있어.
요게 물 나오게 하는 거구나. 아무래도 코로나 기간 동안 장사가 안 돼서 오랫동안 안 쓴 느낌이 들어요. 코로나 시즌이라서 이렇게 많은 캠핑밴이 그냥 놀고 있습니다. 꽉 찼네요. 저희가 빌린 이 차도 어, 정말 오랜만에 손님을 맞은 거라 그러네요. 네, 오늘 카이코라에서 랍스타를 못 잡은 죄로 네, 에덴 얼리라는 식, 한인 식당에 왔습니다. 지금 크라이스트처치고요. 아마 한동안 한식을 안 먹을 것 같은데, 네, 돼지국밥이랑 양념치킨을 시켰습니다. 돼지국밥 십팔 불, 양념 통닭 삼십 불,
너무 옛날 사람 아니야? 통닭이라니. 이건 통닭 아니지.
양념치킨 삼십 불.
네, 여기서는 캠핑용 의자가 오 불이네요. 이제 캠핑카를 받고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캠핑카는 십육 박 십칠 일을 빌렸는데 보험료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이천백 불 정도? 일찍 부킹할수록 더 좀 싼 가격에 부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뉴질랜드 남섬 캠핑 여행을 준비 중이라면은 한 사 개월 정도 전에 미리 부킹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전시를 통해서 부킹을 하면은 또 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한국인 에이전시 이메일 주소를 남기도록 할게요. 캠핑밴을 빌리면서 엑스트라로 의자를 빌리는데 십오 불인데 K마트에서 똑같은 의자가 실제로는 십 불에 팔고 있어요. 그런데 어차피 긴 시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어, K마트에서 오 불짜리 의자를 찾아가지고 네, 오 불짜리 의자 두 개를 사가지고 네, 십 불을 썼습니다. 저희가 크라이스트처치 처음 도착했던 날은 삼십일 도로 굉장히 더웠는데 지금은 십사 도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예, 제일 두꺼운 잠바를 꺼내 입었는데 어, 남섬을 여행하신다면은 어, 두꺼운 잠바가 꼭 필요합니다. 네, 이제 캠핑밴을 받았으니까 이제 먹을 거를 채워서 첫 번째 캠핑 장소로 가려고 합니다. 파크앤세이브로 가고 있습니다. 냉장고는 꽉 채우는 거야. 됐다. 짠. 우리 쳐다보는
와, 어, 뛴다, 뛴다. 저거 맞는 것 같아. 라카이야.
라카이나 헌스. 네, 첫 번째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유료 캠핑장이라서 여기는 캠핑밴에 전기도 충전할 수 있고 예, 물도 채울 수 있게 돼 있어요. 두 사람이 하룻밤에 십오 불에 지낼 수 있는 캠핑장이고 시설이 어떤지 보러 갑니다. 어, 여긴 공용 치킨? 치킨이 아니고 공용 키친, 세탁기도 있고 여기 직접 결제를 해야 되네요.
음,
관리하는 사람은 없고, 근데 있겠지만 어, 크레딧 카드로 지, 자기가 직접 결제하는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아.
관리하는 사람은 있겠지.
역시 대우 냉장고.
공기 없어서 안 열리는 거야.
특이하게 생겼다. 음, 못 먹어. 지금 아무도 없다. 아, 두 사람이서 십오 불. 한, 하룻밤에 십오 불? 그 다음에 한 사람 추가될 때마다 육 불씩 더. 어우, 추워.
<laughs> 자기가 가서 어디 막 하자.
두 사람이서 powered site는, 그러니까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곳은 두 사람이서 하룻밤에 십오 불. 한 사람 추가될 때마다 육 불. 애들은 이 불씩. Non powered site, site 그러니까 전기 충전 안 해도 되면은 어른 두 명에 십 불. 한 사람 추가할 때마다 육 불.
그치.
여름에도 남섬 여행하려면은 어, 패딩 필수입니다. 오우, 추워. 급하게 가방만 카라밴에 옮기고 캠핑장에 왔는데 물건들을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오랫동안 사용 안 한 것 같은데 물티슈로 좀 닦고, 예, 여기서 일찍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